연예계 최악의 사건 중 하나였던 버닝썬 게이트, 그리고 이로 인해 드러난 이른바 정준영 단톡방 사건은 당시 대한민국을 꽤나 떠들썩하게 했었고, 해당 사건과 관련된 자들은 처벌을 받아 사회와 격리되거나 연예계를 은퇴하는 등 적지 않은 파장이 있었는데요. 하지만 최근 5년간 나라에서 주는 건강식을 먹으며 강제로 반성의 시간을 보내고 있던 정준영의 사회 복귀와 맞물려 그의 절친들 일부 역시 스멀스멀 모습을 드러내고 있다고 합니다. 가수 겸 방송인으로 활동하던 정준영은 2016년 1월에 강원도 홍천, 그리고 같은 해 3월 대구에서 두 차례에 걸쳐 술에 취한 여성에게 집단으로 짐승만도 못한 못된 짓을 하고 채팅방 등의 불법 촬영물을 유포한 혐의로 2019년 잡혀 들어갔고 결국 5년형을 선고받았는데요. 상상 이상으로 저질스러운 짓거리를 했던 정준영이 오는 3월 20일에 드디어 사회로 복귀한다고 합니다. 정준영 단톡방 사건은 당시 연예계를 강타했던 버닝썬 게이트의 중심으로 지목되며 온 세상에 관련자들의 추악한 만행이 드러나게 되었습니다. 이와 관련한 범죄 사실이 공개되자 대중은 관련자들에 대한 비난의 수위를 높였고, 관련자들 중 일부는 연예계를 은퇴하거나 몇몇은 법적 처벌을 받기도 하는 등 평소 정준영의 절친이었다는 사실만으로도 비난의 대상이 되기도 했었을 정도로 사건의 심각성이 높았습니다. 적지 않은 수의 인지도 있는 연예인들이 관련됐었던 정준영 단톡방 사건의 관련자들 중 누군가는 혐의를 벗고 연예계 생활을 지속하고 있지만 돌아올 수 없는 강을 건넌 사실이 드러나 결국 혐의를 인정받은 정준영과 그의 절친들 대부분은 사건이 드러난 후 짧지 않은 기간 동안 대중의 관심에서 멀어져 있었습니다. 하지만 유독 몇몇은 도저히 자신을 드러내지 않고서는 생활이 안 되는 것인지 결국 끊임없이 근황을 알리고 있는 상황인데요. 정준영과 함께 재판을 받고 2년 6개월 동안 사회로부터 격리되었었던 FT아일랜드 출신 최종훈은 2021년 11월에 세상의 빛을 다시 보게 되었습니다. 이후 조심스럽게 나름 자숙하는 모습을 보였던 최종훈은 최근에는 일본 최대 팬 커뮤니티 사이트 패니콘에 자신의 채널을 만들며 활동 재개 소식을 알렸습니다. 최종훈은 자신의 혐의가 드러났을 당시 은퇴를 선언했었지만 현재 패니콘 채널에 약 5년 만에 여러분께 인사드린다. 여러분들과 밝은 미래를 만들 수 있도록 노력할 테니 앞으로도 응원해달라고 글을 남기며 뻔뻔하게도 연예계 복귀를 시도하고 있는 상황인데요. 국내에서는 여전히 자신에 대한 차가운 여론을 피하고 FT아일랜드가 일본에서 꽤나 인지도가 있었기 때문에 일본을 시작으로 복귀를 시도하는 것으로 보여지고 있지만 해당 소식을 접한 대중의 반응은 호의적이지는 않는 것 같습니다. 정준영 단톡방과는 별개의 채팅방에서 활동한 혐의로 기소 유예 처분을 받은 바 있었던 에디킴은 지난 23일 윤종신의 음악 프로젝트 트랙바이윤의 네 번째 앨범 트랙바이윤 괜찮아지겠지를 통해 신곡을 발표했는데요. 에디킴은 오랜 시간 자숙 끝에 소속사 미스틱스토리의 수장 윤종신의 도움을 받아 다시금 복귀를 노리고 있지만 역시나 대중의 반응은 차가워 보이는 것이 현실입니다.
또한 에디킴의 복귀와 관련해서는 평소 가정적이고 선한 이미지의 윤종신에 대한 비난 역시 높아지고 있는데요. 아무리 음악적으로 에디킴이 뛰어나더라도 정준영과 연관된 과거가 있는데 굳이 함께 해야만 했냐라는 팬들의 반응을 보자면 역시나 연예인들이나 있는 자들은 서로서로 잘 챙겨주는 의리가 남다른 것 같기도 합니다. 한편 정준영의 절친으로 지목받았던 용준형은 일찌감치 활동을 시작해왔었습니다. 용준형은 정준영 단톡방과는 직접적으로 연관돼 있지는 않았지만 정준영으로부터 개인 채팅방에 문제의 영상들을 공유받은 사실이 알려지며 하이라이트를 탈퇴했고 결국 논란을 피해 도피성 군입대를 하게 되었습니다. 입대 후 부상으로 인해 사회복무요원으로 편입된 용준형은 2021년 소집 해제 후 독립 레이블을 설립해 2022년 11월 앨범 로너로 복귀한 후 꾸준히 앨범을 발표하고 있었는데요. 최근에는 현아와의 열애설을 발표하며 또다시 화제의 중심에 서기도 했습니다. 그동안 자신만의 아우라를 뽐내며 팬들과의 끈끈한 관계를 유지해왔던 현아 역시 결국 용준형과의 열애 소식으로 인해 팬들로부터 외면을 받고 있는 상황인데요. 조심스럽게 앨범을 발표하며 활동의 발판을 마련해왔고 사생활인 열애설이 문제가 될 것은 없겠지만 역시나 쉽게 지워지지 않는 용준형의 과거로 인해 대중의 반응은 차갑기만 한 상황입니다. 정준영 사건은 물론 버닝썬의 핵심 인물이었던 승리는 현재 확실히 연예계에서는 은퇴한 것으로 보여집니다. 하지만 이미 셀럽으로서의 확고한 위치에 있었던 승리는 더군다나 여전히 동남아시아에서는 상당한 영향력을 보여주고 있는 것 같습니다. 다양한 혐의로 인해 사회와 격리되었다가 드디어 2023년 2월 세상으로 복귀한 승리는 주체할 수 없는 끼를 발산하며 심심찮게 대중들에게 소식을 알리고 있는데요. 이미 누구나 그렇게 생각했지만 공식적으로 연예계 은퇴를 선언한 승리는 인도네시아 재벌과의 술자리에서 재롱을 떠는 모습이 공개되거나 애틋한 옥바라지를 하던 여자친구를 두고 황당한 양다리 사건을 벌이다가 들통이 나서 대중의 뭇매를 맞는가 하면 동남아시아 지인들과 함께 호화로운 파티를 벌이며 여전한 모습을 과시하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최근에 공개된 승리의 모습은 그동안 알려진 소식과는 다르게 어느 정도 선을 넘는 것으로 보여지는 모습을 공개해 상당한 논란이 되기도 했는데요. 승리는 최근 캄보디아에서 열린 한 행사에 참석해서 빅뱅과 지드래곤을 언급하며 친분을 과시해 연일 자신의 소식을 연예기사에 도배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공개된 영상에서 승리는 지드래곤 태양의 Good Boy에 맞춰 춤을 추는가 하면 언젠가 지드래곤을 이곳으로 데려오겠다라고 외치면서 이미 단절된 관계인 빅뱅 멤버들에 대해 더군다나 승리 자신이 빅뱅에 어떠한 영향을 미쳤는지를 생각해보면 절대 할 수 없는 행동을 보여 심각한 비난을 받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미 5년이 넘는 시간이 훌쩍 지나버려 대중에게는 어느 정도 잊혀져 가고 있는 사건이지만 버닝썬 게이트와 정준영 단톡방 사건은 화려하고 선망의 대상이었던 연예계가 얼마나 추악하고 더러운지 보여줬던 사건으로 관련자들에게는 평생의 주홍글씨로 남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꽤나 큰 파장을 몰고 왔던 해당 사건의 관련자들 중 적지 않은 이들이 대중의 이해와는 전혀 다른 행보를 보이고 있어 또 다른 논란이 만들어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세상으로의 복귀를 눈앞에 둔 정준영이나 최종훈, 에디킴, 용준형, 승리를 비롯한 그의 절친들의 소식이 여전히 연예기사에 오르내린다는 사실에 많은 이들이 꽤나 불편함을 느끼고 있으며, 그리고 이에 아랑곳하지 않고 이들은 과거의 영광을 되찾기 위해 끊임없이 연예계의 문을 두드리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에 대해 어떤 이들은 평생 연예인 생활만 하던 사람들이 갑자기 다른 일을 어떻게 하겠냐, 이미 죄값 치렀으니 이후는 자신의 선택이다라는 등의 염려의 말을 하기도 하지만, 현재 대다수 여론의 반응은 이들의 복귀를 달갑지 않게 보는 것은 물론 그들이 받았던 처벌 수위 역시 충분하지 않았다라고 생각하기도 하는 것이 사실입니다. 버닝썬 게이트와 정준영 단톡방은 물론 그동안 사건 사고에 휘말렸었던 많은 연예인들이 일부에서 내려주는 면죄부를 핑계삼아 복귀 후 무리 없이 생활하는 것을 종종 볼 수 있었는데요. 개인의 판단에 대해 왈가왈부할 수는 없겠지만 연예인뿐만 아니라 정치인, 재벌 등 사회에 적지 않은 영향력을 행사하는 이들에 대해 자신의 선호에 따라 앞뒤 재지 않고 덮어주기만 하다 보면 결국은 또 다른 문제를 만들 수밖에 없다는 사실은 이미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이치이기도 합니다. 팬들의 사랑 없이는 스타가 있을 수 없는 것처럼 쉽게 용서받을 수 없는 물의를 일으킨 자들에 대한 보다 공정한 판결을 위해서는 대중에 치우치지 않는 판단 역시 중요하다는 것을 생각해보며 영상 마치겠습니다.